올라가니까요. 천천히 백호 이왕이면 눈을 한번 보세요. 네, 지나가네요, 이 친구가. 네, 뒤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뒤에 계신 분도 다 보실 수가 있죠? 여기 자고 있는 친구가 눈 뜨고 있는데요. 눈 뜨고 자고 있어요. 그쵸? 네. 자, 왼쪽에도 두 마리가 언덕에 있으니까요. 왼쪽에도 한번 보시고요. 아유, 저 친구들은 다른 데 보고 있네요. 자, 우리 제대로 못 보셨다면 자, 오른쪽 나무 위에도 두 마리가 또 있습니다. 이 친구도 천천히 볼 테니까 우리를 째려보고 있네요. 그쵸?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유, 아니, 다시 누웠네요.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아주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백호가 이렇게 귀여워도 될까요? 네, 호랑이인데 이렇게 귀여우면 안 되는데요. 자, 우리 왼쪽 바위에도 뒤돌아서 자는 친구 있죠? 자, 이 친구가 가장 힘이 센 여왕 백호인데요. 사자하고도 3대1로 싸워서 이긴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 항상 뒤돌아서 저렇게 누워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호랑이 유치원도 있습니다. 7달에서 8달 된 아기 호랑이들이 추워서 그런지 서로 저렇게 몸을 끌어안 채 자고 있어요. 그쵸? 자, 우리 아기 호랑이지만 진짜 많이 커요, 이 친구들이. 자, 왼쪽에도 백호, 호랑이죠. 호랑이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자고 있는데요. 폭포 꼭대기에 보이시죠? 자, 우리 호랑이는 높은 곳에 있으면 서열도 높습니다. 이 친구가 가장 높은 곳 서열 1위 대장 호랑이고요. 자, 위에서 모든 친구들 다 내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올라가서 자기 자리 뺏길까봐 퇴근 때까지도 내려오지 않습니다.
아, 동영상 찍고 싶다.
그만큼 자리를 지키기가 어려워요.
언니처럼 동영상 찍고 있는데.
자, 왼쪽에 있는 친구는 이따가 다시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는 앞에 있는 철문을 통과해서 사자랑 하이에나 먼저 만나겠습니다.
율 사자랑 하이에나. 나 하이에나 싫은데.
자, 여기는 이제 아프리카 사바나 지역을 그대로 본따서 만든 곳인데요. 자, 일부는 로스트밸리 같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하이에나 친구가 우리를 맞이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낮에는 잠만 잡니다. 그래서 우리 자는 모습만 살짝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자는 모습이라도 보시려면 일어서서 세 마리 한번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점박 하이에나인데요. 아프리카 성소문화 별명 가지고 있습니다.
하이에나다.
네, 썩은 고기를 뼈채까지 다 씹어먹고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강한 턱과 위를 가지고 있어요. 자, 아쉽게도 낮에는 이렇게 잠만 잡니다. 우리 밤에 일어나서 활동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자를 더 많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는 많이 있으니까요.
나 한 마.
자, 사자도 지금 한참 잘 시간이지만 우리 어린 사자나 젊은 사자들은 그래도 일어나 있으니까요. 우리 사자 쉽게 암컷, 수컷 구분 다 가능하고요. 몸 색깔이 진하면 진할수록 나이가 많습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관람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자고 있는 친구들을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얼굴 가까이서 발, 꼬리, 엉덩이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숫사자 갈비 보이시죠? 네, 갈비가 저렇게 많이 크고 멋지게 나야 서열이 높습니다. 같은 숫사자라고 해서 덩치만 크면 안 돼요. 네, 같이 갈비도 크고 멋지게 나야 되고요. 자, 이 친구는 젊은 암사자예요. 이 친구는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눈을 반은 감고 있네요. 네. 자, 앞에 있는 친구들도 어딜 저렇게 보고 있나요? 자, 앞쪽에는 로스트밸리 초식 사파리인데 거기가 궁금한가 봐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멋진 백사자도 있습니다. 아주 잘생긴 백사자. 오른쪽 멀리 있지만 잘생겼죠? 태어날 땐 흰백색으로 태어났어요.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아이보리색이나 크림색까지 변하고 있습니다. 자, 로스트밸리에서도 배를 타고 가까이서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 아주 멋지게 잘생긴 친구는 자유이용권 뒷면에도 나와 있는 친구니까요. 여러분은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우리 사자 친구들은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를 지어 살고 있습니다. 같이 모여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 암사자는 사냥을 하고 수사자들은 암사자랑 어린 사자를 보호하는 역할로 역할 분담이 나눠져 있습니다. 자, 적게는 10마리에서 15마리, 많게는 20마리에서 40마리까지 큰 무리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도 바위에 처음에 봤던 친구죠. 자, 우리 사파리 안에서도 힘이 센 친구들은 오른쪽에 주로 모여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로스트밸리도 가까이 볼 수가 있습니다. 20여 종 150마리 초식 사파리가 살고 있고요. 수륙양용 버스를 타고 물로도 가고 땅으로 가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기린과 얼룩말, 꽃사슴 등을 여기서도 보이는데요. 모두 사자의 먹잇감이죠. 하지만 사자는 이 강을 건너서 저 친구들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사자는 물을 무서워해서 수영을 못해요. 낭떠러지는 점프해서 갈 수 있지만 물은 절대로 건너지 못합니다. 자, 아쉽겠지만 우리는 이제 아프리카 떠나고요. 호랑이 친구 더 만나러 가겠습니다.
모두들 날 좋아하지. 나는 재롱둥이 나는 이 세상 가장 큰 멋진 코끼리 아저씨. 우리 모두의 친구지. 나는 맘씨 좋은
자, 이번 사파리 인도 벵갈 호랑이를 보시겠습니다. 우리 아까 백호 때 보셨던 대장호랑이랑 같은 종인데요. 쉬는 모습 역시 야행성이라 낮에는 쉬고 잠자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이쪽 장소를 좋아하는 이유는 백호랑 서로 눈이 마주치기 때문에 백호랑 꼭 눈싸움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왼쪽에 대장호랑. 자, 그리고 또 한 친구가 또 왼쪽이지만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자, 뒤에 쉬는 모습.
가까이서 보셨고요. 자, 오른쪽에는 까마귀 떼가 있네요. 네, 까마귀가 많이 있습니다.
까마귀.
자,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여기 호랑이 한 마리가 앉아 있으니까요. 네, 이 친구는 눈을 반쯤 감고 있네요. 네, 많이 졸린가 봐요. 그렇죠? 자, 여기 풀밭에서 앉아있는 우리 벵갈 호랑이. 자, 이번에는 우리 한국 호랑이도 있으니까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 한국 호랑이 한 마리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벵갈 호랑이에 비해서 밝은 색을 가지고 있고요. 이마에 선명한 왕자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덩치도 더 크고요. 추운 곳에 사는 친구라 털이 길어요. 한국 호랑이는 멸종됐지만 이 친구는 시베리아 호랑이입니다. 그러나 같은 쪽이기 때문에 한국 호랑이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자도 아니고 호랑이도 아닌 친구. 이 친구도 역시 졸고 있네요.
뭐냐 얘?
자, 이 친구는 라이거라는 친구인데요. 우리 에버랜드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빠 사자, 엄마 호랑이고요. 얼굴은 사자, 몸에는 호랑이 무늬가 있습니다. 갈기는 없기 때문에 암컷이고요. 현재 14살 된 우리나라 한 마리밖에 없는 라이거예요.
특별하겠다 그러면, 그쵸?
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기다리 지나가면서 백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백호.
자, 왼쪽에 처음에 봤던 백호도 네, 2층, 위층, 아래층에 있네요. 이렇게 백호가. 그쵸? 위층, 아래층. 네. 수가 있습니다. 예, 부엉이가 자고 있어도 갑자기 목을 돌릴 수 있으니까 예, 놀랄 수도 있습니다. 네. 같이 일어서서 <laughs> 먹이를 <laughs> 달라고 저렇게 했는데 엄마가 먹어버렸어요. 우리 아기는 줬을까요? 아기 안 준 것 같죠? 네. 무정한 엄마네요. 네. 자, 왼쪽에서도 우리 큰 곰들 많이 볼 수 있으니까요. 오른쪽에 계신 분들 일어섰을 때 안전손잡이 꼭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 친구는 자, 한 바퀴 아이고, 떨어진 거? 떨어진 거 먹어, 떨어진 거 먹어. 그래. 그래, 너도 먹어. <laughs> 자, 뒤에 있는 친구. 자, 먹어, 또. 자, 곰이 키가 상당히 큽니다. 네. 나중에 버스에서 내리시면 자신의 키를 버스에 한번 대보세요. 그럼 곰이 진짜 컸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네. 자, 지금 봉 돌리는 친구 있죠?
와, 짠다 짠다. 와, 짠다 짠다.
자, 우리 만홍이라는 친구인데요.
와.
TV 동물농장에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자, 스페셜 프로에서만 볼 수가 있는데요.
열.
여러분들 운이 좋으셔가지고요. 이렇게 타이밍이 적절했습니다. 네, 재밌는 장면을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보셨고요.
이거 뭐야? 와.
자, 왼쪽에도 곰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친구가 서운할 것 같아요. 네. 자, 이 친구 키가 2m 30이 넘습니다. 몸무게는 거의 300 이상. 네, 300 오버하니까 아주 큰 몸을 가지고 있죠.
아, 두 명 있다.
엄마! 까매 애가 반달가슴곰 반달가슴곰.
우리 스페셜 투어에 참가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뭐야, 저기도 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우리 작은 곰 세 마리가 자고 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
북부 반달가슴 곰이요.
자는 곰.
자, 아기 곰처럼 보이지만 네, 한국 곰은 다 커도 이렇게 작습니다. 나무를 잘 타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우와, 진짜 작다.
지리산에도 살고 있어요.
이거 세 마리.
네, 아쉽지만 우리 반달무늬는 확인할 수가 없네요. 지금 자고 있어서. 그쵸?
진짜 크다.
자, 우리 앞에도 곰이 네 마리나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지 말라고.
교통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친구들. 네. 안녕. 안녕. 경례. 안녕. 안녕. 어휴. 자, 인사만 해줄 뿐인데. 예, 이렇게 운동을 하네요. 여기, 그래, 경례. 어휴, 자, 알았어.
야, 얘 개 잘해.
이 보자마자 막 경례를 하네, 이 친구. 자, 이 친구도 날씬하고 팔이 길어서 이 친구는 수영을 잘하는 친구고요. 네, 수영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잘 쫓아오네요. 네. 자, 이 친구는 손으로 이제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우와. 자, 이 친구는 손으로 받을 거예요. 기가 막히게 손으로 받습니다. 네. 자, 하나 더 줄게.
우와.
원래는 입으로 받습니다. 네, 근데 손으로 먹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 앞에 이 친구가 아주 재미가 좋은 친구입니다. 이 친구 우리가 안 오니까 여기까지 마중이 나왔어요. 네, 빨리 오라고, 네, 우리를 이렇게 마중 와가지고 버스를 이끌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물에 들어가서 저 큰 공을 잡고 멋지게 덩크슛을 할 겁니다. 자, 골을 넣으면 여러분 박수 꼭 한번 쳐주세요. 잘 보셔야 돼요. 자, 우리 사람 아닙니다. 진짜 곰입니다. 네, 잘 보세요. 자, 다 갔어요. 자, 공 잡았고요. 자, 멋지게 일어서서 하나, 둘, 셋. 자, 덩크슛! 자, 여기 봐요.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사진. 그치. 포즈 잡아야지. 계속 잡아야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판다 같아, 이거.
잘했어.
그치, 판다.
자, 사람보다 농구 더 잘하죠? 네.
네, 농구 다 잘하네요.
<laughs>
<laughs> 야, 여기 다이빙대 있음.
자, 앞에 있는 친구는 네, 농구 경기를, 네, 농구 보고 있었나봐요. 우리한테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아쉽지만 여기까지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만나봤습니다. 우리 남은 시간 에버랜드에서 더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드시고요. 내리실 때는 잊으신 물건 없으신지 꼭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 완전히 정차한 후에 천천히.